어휴. 어. 우와.
완전 놓쳤어.
넣으셨어요? 으쌰. 어휴. 오.
어이, 씨발. 좀 안 오구나.
삼켰어, 삼켰어. 미꾸라지를 두 개를 다 먹었쇼.
아이, 씨발, 돌아가는 거 뭐야. 아이, 씨발. 아이고, 나 참, 이 씨발.
왜?
다 떼껴서 나왔시오.
<laughs>
뭔가 큰것 같아.
뭐요?
뭐요?
아이고, 씨. 아이고, 방생이네, 방생.
난 그거 그렇고 해외 큰 방송했어.
방생. 앙아 데리고 와라.
한번도 안 와. 내가 다 해가 이게. 그러니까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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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던지지 같아. 그래서 이게 바람 앞에 있잖아. 비 온다.
알았어.
야, 아주 왔는데.
어, 잡아 터졌어. 엄청 커. 알았어, 형님. 예.
진짜 뛰어요?
어?
진짜. 나도 왔었는데.
뭐, 걸렸어, 형가고. 과, 어, 뜰채, 뜰채, 이 킬로그램, 이 킬로그램.
걸리셨지요?
이 킬로그램 뜰채, 뜰채, 뜰채. 이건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이고.
어, 어, 씨발.
<laughs>
아이고, 씨발. 아이고, 나, 나도 왔었는데.
아니, 내 거가 걸려서 그런 것 같아.
아니, 물로 저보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이씨. 씨발, 아까 이 킬로그램더니 드디어 잡았네. 이야. 너 오늘 큰 소리 해봐야겠다.
이야, 잘 잡았다.
이 킬로그램 넘어.
이 킬로그램 넘어?
예.
대박, 빠졌어. 오, 대박, 대박.
야, 놓쳐, 티커먼. 아, 티커먼 놓친다니까, 씨. 야.
이게 웬일이야.
넌, 야, 야, 그 사람도 전, 전 오늘, 야, 야, 이거, 이거 다 들었냐?
어.
강강아, 하지 말고. 빨리, 빨리, 빨리 가봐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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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더. 어, 어, 빨리. 도망가네. 와.
어, 걸렸어, 걸렸어. 약간 또 걸렸어.
도망가, 놓칠 뻔했어.
어?
놓칠 뻔했어, 걸려서.
어. 아우씨, 잘 됐다. 오.
이야, 이거 얼마나 야, 나 가봐, 가봐.
가모?
예.
왜?
예.
뒤에? 올라가. 아이고, 씨. 안 돼, 지금 약간은.
야, 비켰다, 비켰다.
약간 여기서 키로 동안은 너무 갔더라고, 다.
야, 그런 놈 같아.
아씨.